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세요. 아, 근데 이거 콜라 겁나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? 약 먹어서 2시간 동안 탄산, 커피, 우유 이런 거 먹으면은 약발이 70%로 떨어진다 그랬거든? 근데 먹자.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몸에 좋아. 이번에 박스로 주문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외국에는 많아. 옛날에 외국에 다니고 할 때는 이제 미제용품들 파는 데가 있었어. 먹을 거나 뭐 이런 거. 그래서 거기서 내가 그렇지 뭐, 씨. 응? 내 인생이 그렇지 뭐. 에이씨. 내 인생이 그렇지. Shut the fuck. 아. Oh my god. Oh shit. 아이고, 씨, 멍청아. 아이고, 멍청아. 키보드? 오! 키보드 많이 안 다친 것 같아. 아, 키보드 산지 한 달, 두 달밖에 안 됐는데, 씨. 키보드 많이 안 다친 것 같아요. 아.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와, 근데 나 대단한 것 같아. 이거 쏟는 순간 머릿속에 하이라이트 각이다. 나 이게 떠올랐어. 와. 아, 괜찮아. 뭐 이거 쏟아도 뭐 괜찮아, 괜찮아. 유튜브 영상 하나 뽑았으면 됐지. 응. 우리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, 이만큼 제가 유튜브를 아낍니다. 예? 아, 근데 맞아. 탄산 맞아. 의사 선생님이 그랬거든. 나 지금 약 먹고 있는데 탄산 먹으면은 그 항생제인가? 그거 효과가 70%로 떨어진다고 탄산 먹지 말라 그랬거든. 약 먹고 2시간 정도는. 다 나를 배려해서 하늘이 나를 도운 거지.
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라 그랬어, 안 그랬어? 어?